가끔은 그런 날이 있어. 눈부신 햇살에도 눈 뜨는 것조차 힘겨운 그런 날. 그래도 웃음 나더라. 우리의 추억 하나에, 재밌는 영상 하나에 어느새 미소 짓고 있는 내가 있었어.
현재
너무 피곤해서 스스로 다독여야 했던 날. 네가 있었어.
봄이야.
언제나 나를 반겨주는 네가.
봄이, 일로 와.
귀여운 눈망울로 날 쳐다볼 때
아, <laughs> 잘했어.
얼마나 행복했는지 몰라.
안녕하세요. 제가 지원하게 된 동기는
두려움이 더 컸던 그날에도 안심이 됐어.
엄마, 나 다녀올게.
딸, 너무 부담 갖지 말고 잘할 수 있어. 화이팅!
응.
그 다정한 한마디에 괜찮아질 것 같은 기분이 들었거든. 고마워, 엄마. 늘 그렇듯
봄이야. <laughs>
말하지 않아도
잘할 수 있어. 화이팅!
내 편이 되어주는
아우, 귀여워. 우리 봄이. 너무 이쁘다.
엄마, 봄이랑 사진 하나 찍을까?
그래.
하나, 둘, 셋.
익숙하지만 소중한 존재. 너, 나, 우리. 그리고 내 곁에 춘천.